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Odoo 파트너십 프로그램 웨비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Odoo 한국 담당 파트너십 컨설턴트 온지영이라고 합니다. 금일 웨비나 진행을 맡게 되었고요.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금일 웨비나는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 순서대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마지막에 질의응답 시간이 있으니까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채팅창에 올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참석하신 분들 중에 이제 Odoo 파트너사가 무엇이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당사가 정의하고 있는 Odoo 파트너사가 무엇인지 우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doo 파트너사란 Odoo와 파트너만의 차별적인 서비스를 고객에게 제공하여 고객에게 사업 운영 고민을 해결하는 역할을 합니다. 때문에 이제 기술적, 기능적 지원 그리고 교육뿐만 아니라 고객과 지속적인 관계를 통해 고객을 지원하는 지원자이자 또 Odoo와 함께 현지 시장을 개척해 나가며 성장해 나가는 개척자이자 조력자입니다. Odoo 파트너사의 정의를 가장 잘 보여주는 예시로는 메가커피의 예시가 있는데요. 현재 메가커피 몽골 지점에서 당사 몽골 파트너사를 통해 Odoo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메가커피의 최대 고민이었던 메가커피 운영 흐름에 맞으면서도 이제 몽골이라는 낯선 타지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솔루션을 찾는 것을 당사 몽골 파트너사가 해결하여 메가커피의 해외 사업 진출을 도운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더 나아가 몽골 파트너사의 비즈니스를 성장시키는 그런 케이스이기도 하고 또 Odoo를 몽골뿐만 아니라 국내에도 알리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럼 왜 Odoo 파트너사가 되어야 하는지, Odoo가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doo는 모두가 쉽게 사용할 수 있는 ERP와 groupware 기능을 모두 합친 완성된 올인원 비즈니스 소프트웨어입니다. 다양한 기능, 쉬운 사용법, 그리고 경제적인 가격으로 모든 비즈니스가 성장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저희 측에서 고뇌하고 또 발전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19개의 지사를 가지고 있고요. Odoo의 본사는 벨기에에 있고 또 대한민국을 포함해서 아시아 시장은 이제 홍콩 오피스에서 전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회사 가치는 약 5.3억 US 달러 정도 있고 전체 사용자 수는 1,300만 명, 그리고 글로벌 공식 파트너 수는 약 8,000 업체 이상, 직원 수는 3,000명 이상, 그리고 신규 고객 증가율은 약 200% 정도가 됩니다.
아시아 쪽에 가입된 파트너 수는 약 900업체 이상이고요. 전년도 매출은 46%로 굉장히 좋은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14%라는 낮은 구독 이탈률을 아시아 시장 쪽에서 보이고 있고요. 2024년도에 계약 성사된 파트너 프로젝트는 약 1,850건 정도 됩니다. 그리고 구독 증가율도 전년 대비 35%로 굉장히 좋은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이처럼 아시아 시장이 급격하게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원수 증가율도 약 30% 정도 됩니다. Odoo 이제 글로벌 하이라이트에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2021년에 7.4조 원의 가치를 가진 유니콘 기업으로 등극을 했고, 캐피탈지 그리고 세콰이아 캐피탈로부터 작년 말에 7,400억 원의 투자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EY로부터 올해의 기업상을 수상하였고요. 포브스 선정 최고의 open source CRM으로 뽑혔습니다. 저희는 크고 작은 파트너십을 전 세계적으로 맺고 있는데요. 홍콩 쪽에서 가장 큰 파트너십은 리코와의 파트너십이고, 벨기에 쪽에서는 KPMG와 딜로이트와 함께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G2.com, 포브스, 그리고 파이낸시스 온라인과 같은 제3자 리뷰어들에게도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Odoo는 전 세계적으로 검증된 올인원 비즈니스 솔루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Odoo가 크게 성장하고 1,300만 유저의 사랑을 받을 수 있게 된 이유는 바로 독자적인 마켓 포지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Odoo는 단일 용도 소프트웨어들처럼 사용자 친화적이면서도 SAP, 마이크로소프트, 오라클, 그리고 국내 ERP사인 더존 영림원 소프트와 같이 유저들이 필요로 하는 전문적인 기능을 모두 제공하고 있습니다. Odoo는 비즈니스에 필요한 모든 기능들을 유저가 한 데이터베이스 내에서 관리할 수 있는 통합 솔루션으로서 파편화된 솔루션을 사용할 때 발생하는 금전적, 시간적 비용들을 대폭 줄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소프트 호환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윈도우, 맥, 리눅스, 우분투에서도 다 호환 가능하고요. 또 PC, 그리고 모바일, 그리고 태블릿 PC에서까지 굉장히 직관적이고 유용성 높은 인터페이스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또한 통합 연동, customizing 및 개발 유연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따라서 고객의 니즈에 맞게 customizing, 개발이 자유로우며 파트너사의 경우 기존에 제공하고 계신 솔루션과의 연동도 가능하십니다. 덧붙여 프로그래밍 언어로 파이썬을 사용하기 때문에 경쟁사 솔루션들에 비해서는 가볍다는 특징이 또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뭐 비자, 마스터카드와 같은 PG라든지 그리고 배송 솔루션, 이커머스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저희가 연동 지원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현재 Odoo는 다양한 비즈니스에 필요한 약 70여 개의 전문적인 모듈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카테고리별로 묶었을 때 영업관리, 웹사이트, 운영관리, 인사관리, 제조관리, 생산성, 마케팅, 재무관리 앱, customization까지 제공을 하고 있으며 라이센스를 구매하시면 모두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따라서 특정 산업에 초점을 맞추어 솔루션을 제공하는 경쟁사들과는 달리 Odoo는 여러 산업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유저가 라이센스를 구매하면 처음에는 산업 혹은 운영 방식에 맞추어 필요한 앱들을 사용하다가 추가적으로 필요한 기능들은 데이터베이스 내에 있는 앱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별도 비용 없이 추가적으로 다운받아서 사용 가능하십니다. 몇 가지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제조산업의 경우 이제 국내 자동차 전자 제어 장치, 특히 반도체 기술 설계 분야에서 전문성을 쌓아온 AL웍스가 2018년부터 Odoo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부품은 발주 시기와 리드 타임의 차이가 아주 길고 또 여러 tier사들이 걸쳐져 있어서 생산 수량 및 필요 <clears throat> 시기를 정확하게 예측하기 어렵다는 그런 특성이 있는데요. AL웍스는 Odoo의 제조 관리, 제품 수명 관리, 제품 수명 주기 관리, <laughs> 네, CRM, 연락처, 구매, 판매, 바코드, 현황판 등의 모듈을 사용하여 보다 효율적인 제조, 그리고 물류 운영, 그리고 영업 관리, 그리고 회사 내외적으로 원활한 커뮤니케이션까지 가능해졌습니다. 온라인 마케팅 플랫폼 업체인 위피코퍼레이션의 경우에는 Odoo의 CRM, 판매, 프로젝트, 연락처, 청구서 앱 등을 활용하여 Odoo로 이제 효율적인 리드 관리 및 고객 데이터 분석과 판매 예측이 가능해져서 계약 전환율이 20% 상승했다고 합니다. 더 나아가 국내에 지금 진출해 있는 캐나다 콘택트 렌즈 회사가 Odoo를 사용해서 영업 관리 및 고객 관리를 하고 있고요. 또한 Odoo는 이제 국내 브랜드의 해외 사업까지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F&B의 경우에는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메가커피의 예시가 그러하고요. 또 국내 대형 retail사가 캄보디아에서 Odoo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Odoo의 또 한 가지 특징은 또 저렴한 라이센스 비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우선 저희 라이센스는 standard와 custom 두 가지로 나뉩니다. Standard는 Odoo의 가장 기본적인 옵션을 사용하실 수 있는 라이센스 플랜이고요. Customizing 개발 연동이 불가한 옵션입니다. Custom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발 연동, customizing이 다 자유로운 그런 옵션입니다. 따라서 standard 라이센스는 customizing 앱인 스튜디오 앱을 제외한 모든 앱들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 Custom의 경우에는 이제 스튜디오 앱까지 포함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Standard 라이센스의 경우에는 월 유저당 16.90 US 달러로 최근 환율로 이제 환산했을 때 약 24,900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custom의 경우에는 약 25.50 US 달러로 약 37,600원 정도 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유저분들께서 이제 계약을 하시면은 기본적으로 2년 정도 계약을 하시는데요. 저희 최대 5년까지 장기 계약 가능하시고, 장기 계약 시 이제 가격 매년 7% 가격 인상에 대한 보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첫 해에는 이제 저희가 20%를 할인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제 할인가로 standard는 13.50 US 달러로 약 19,900원 정도 하고요. custom은 약 3만 원 정도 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차별화된 솔루션인 Odoo를 파트너사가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당사가 어떤 지원을 하고 있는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트너사는 당사와 함께 시장을 개척해 나가고 성장해 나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당사는 굉장히 투명한 파트너십 프로그램을 통해서 파트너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커미션, 무료 및 유료 지원, 그리고 파트너십 비용 등을 모두 정직하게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당사는 IT 기업, 개발자, SI 업체, 그리고 회계사를 포함한 컨설팅 회사를 파트너십에 이제 적합한 프로필로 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파트너사는 고객의 기술적, 기능적, 그리고 필요하다면 교육 지원까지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파트너 역할을 하는데요. 즉 파트너들은 이제 Odoo 라이센스를 판매를 하고 Odoo를 이제 고객을 위해 도입 구축을 하고 그리고 추가적인 비즈니스 서비스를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고객의 경우에는 Odoo 라이센스를 소유를 하고요. 파트너사와 Odoo의 지원을 모두 받습니다. Odoo의 경우에는 파트너사와 이제 고객에게 전문적인 지원을 모두 제공을 하고 파트너사에게 가치 제안 그리고 교육 연수 자료 등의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유저분이 이제 파트너사를 통해서 라이센스를 구매하시게 되면 총 비용은 이제 Odoo 라이센스 가격에다가 파트너가 제공한 서비스에 대한 수수료의 이제 총 가격이 될 텐데요. 저희 라이센스를 이제 결제를 하실 때 결제하시는 방법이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고객분께서 Odoo에게 직접적으로 라이센스 비용을 지불하는 직접 결제가 있고, 혹은 파트너사를 통해서 이제 지불을 하는 간접 결제가 있습니다. 요 결제 방법은 파트너사나 혹은 이제 고객사 선호에 따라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당사는 다른 경쟁사 파트너십과는 달리 파트너사로부터 영업 수수료를 가져가지 않습니다. 당사는 파트너 측에서 자유롭게 고객에게 제공하는 서비스 비용을 책정할 수 있도록 저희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로부터 얻은 수익은 100% 파트너사의 몫으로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수수료를 가져가지 않는 대신에 파트너사로부터 연간 요금을 청구하고 있는데요. 그 요금은 제가 Q&A 세션 이전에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당사는 투명한 커미션 플랜을 통해 라이센스를 판매하신 파트너사분들이 추가 수익을 얻으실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라이센스를 판매하실 경우에 파트너가 고객에게 제공한 서비스로부터 얻은 수익은 100% 파트너사의 몫이 되고, 그리고 이제 파트너사의 레벨별로 10%, 15%, 20%의 커미션을 가져가게 됩니다. 또한 저희 독자적인 호스팅 옵션인 Odoo SH를 판매하실 경우에는 여전히 이제 고객에게 제공한 서비스로부터 얻은 수익은 100% 가져가시고 Odoo SH 호스팅 비용의 50%를 커미션으로 가져가시게 되는데 프로젝트당 월 최대 180 US 달러까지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호스팅 옵션 관련해서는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파트너십은 이제 크게는 공식 파트너와 러닝 파트너로 나뉘는데요. 공식 파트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ERP나 saas 시장에서 경험이 풍부하신 분들, 혹은 이제 resell 경험이 있으신 분들, 혹은 내부적으로 리소스가 풍부하신 분들이 가입을 하시는 편이고요. 공식 파트너는 총 ready, silver, gold 세 가지 레벨로 나뉩니다. 모든 신규 공식 파트너분들은 레디 레벨에서 시작을 하세요. 모든 공식 파트너는 이제 레벨 유지를 위한 레벨 조건을 맞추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레디 레벨의 경우에는 연간 신규 Odoo 사용자가 10명 있어야 하고 또 내부적으로 Odoo 자격증을 따신 분이 한 분 계셔야 합니다. 또한 모든 공식 파트너들에게는 저희가 기본적으로 마케팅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공식 홈페이지에 그 공식 파트너분들의 프로필을 게시를 하여서 노출도를 좀 더 높이고 또 추가적인 마케팅 지원과 영업 지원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판매 혜택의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커미션인데요. 라이센스 커미션 같은 경우에는 레디 레벨이 10%, 실버가 15%, 그리고 골드가 20%를 가져가시고요. Odoo SH 호스팅 커미션은 말씀드렸다시피 호스팅 비용의 50%를 커미션으로 가져가시는데 월 프로젝트당 월 최대 180 US 달러까지만 받으실 수 있습니다.
Running 파트너의 경우에는 이제 스타트업이나 혹은 아직 ERP나 SaaS 시장에 경험이 부족하신 분들, resource가 부족한 1인 브랜드 분들이 대체적으로 가입을 하시는데요. Running은 말 그대로 정말 Odoo와 시장에 대해서 배워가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맞추셔야 하는 레벨 조건은 없지만 저희가 마케팅 support와 그리고 또 부분적인 영업 지원은 저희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커미션 같은 경우에는 라이센스는 이제 Ready 레벨과 동일하게 10%고요. Odoo SH의 커미션은 50%가 아니라 10%를 가져가시게 됩니다. 네, 파트너들은 이제 유연한 호스팅 옵션을 통해서 원하는 방향으로 사업을 운영을 하며 수익을 내고 그리고 고객의 만족도를 높일 수가 있는데요. 우선 현재 서버를 제공하시거나 뭐 클라우드를 제공하시는 분들은 on-premise 옵션을 선택을 하셔서 고객의 니즈에 맞게 customizing, 개발, 연동을 다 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서버를 따로 제공하지 않고 계시거나 혹은 서버 관리에 들어가는 비용을 좀 줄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이제 Odoo 온라인 혹은 Odoo SH 호스팅 옵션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유저분께서 저희 Odoo가 제공하는 가장 기본적인 기능들과 옵션을 선택을 하시면 Odoo 온라인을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customizing, 개발, 연동이 필요하시다면 Odoo SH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Odoo SH의 경우 저희가 직접 관리를 하는 그런 옵션이기 때문에 고객께서 호스팅 비용을 저희에게 별도로 내셔야 하고요. 파트너사분들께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별도의 커미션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standard license plan에서는 이제 Odoo 온라인만 지금 선택이 가능하시고요. Custom license plan에서는 이 세 가지 옵션 다 가능합니다. 네, 당사는 파트너들이 더욱더 빠르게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지원과 혜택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우선 저희가 무료로 지원을 해드리고 있는 지원은 파트너 매니저와 고객 성공 account 매니저를 배정을 해서 영업 지원을 해드리는 겁니다. 파트너 매니저의 경우 파트너십 주요 연락책으로서 이제 파트너사분들께 Odoo 세일즈 피칭 교육을 해드리고 파트너사가 제작한 데모 및 세일즈 피칭을 검토해서 프로젝트를 support를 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파트너 매니저는 공식 파트너사분들에 한해서 행사를 통한 잠재 고객을 배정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Odoo 소식을 최신 상태로 다 업데이트를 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 성공 account 매니저의 경우에는 고객 만족도 향상 및 피드백을 수용을 하는 역할을 하고요. 고객 구독 갱신 및 추가 유저 검토, 그리고 파트너사 홍보가 될 수 있는 고객 성공 스토리 제작하는 것을 이제 고객분들께 제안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파트너사분들이 이제 프로젝트를 좀 더 성공적으로 진행을 하실 수 있도록 프로젝트 성공 패키지를 제안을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 공식 파트너사이신 분들은 Odoo와 함께 온오프라인 행사를 함께 하실 수 있는데요. 오프라인 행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당사 비즈니스 쇼라든지 아니면 국내 주요 산업 전시회에서 공동으로 비용을 부담을 하시면 저희와 함께 콜라보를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트너사와의 콜라보 웨비나라든지 아니면 라이브 스트리밍 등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공식 파트너사와 러닝 파트너사 모두 구현 방법론, 교육 자료 및 파트너 전용 트레이닝 자료, 그리고 소스코드 API 등 추가 혜택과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당사는 기능과 개발에 관련된 지원은 유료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유료 지원 중 하나인 파트너 성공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Odoo 기능 혹은 개발 관련한 질의사항이 있으시거나 혹은 프로젝트를 진행하실 때 질의사항이 있으실 경우에 저희 기능 컨설턴트를 통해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성공 패키지입니다. 사용하실 수 있는 시간에 따라 기본, 표준, 맞춤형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고요. 요 시간들은 유효기간이 없어서 언제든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신규 가입자분들은 아무래도 질문이 가장 많으셔서 가입하실 때는 이제 맞춤형을 주로 많이 구매를 하시고요. 요 파트너 성공 패키지 가격은 제가 또 Q&A 세션 이전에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파트너 성공 패키지를 구매를 하시면 일부 시간은 원래는 유료인 기능 및 개발 교육의 시간 할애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육에 별도 비용 없이 시간만 할애하실 수 있는 건데요. 저희 기능 교육인 Project Leader Onboarding PLO 같은 경우에는 35시간짜리 Odoo 기능 및 기본 데이터베이스 구축 교육입니다. 약 7주에서 10주 정도 걸리는 교육 과정이고요. 파트너 성공 패키지를 구매하시지 않고 이 교육만 별도로 구매하실 경우에는 2,600 US 달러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이제 개발자 교육인 테크니컬 트레이닝, TCO 같은 경우에는 파이썬 개발자를 상대로 한 코칭이고요. 요 교육은 이제 파트너 성공 패키지를 구매를 필수적으로 하셔야지만 들으실 수 있고 현재는 영어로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가입 및 onboarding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식 파트너로 가입하시는 방법은 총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최소 10명의 유저가 있는 프로젝트가 있으시거나 다른 하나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 기능 교육인 Project Leader Onboarding 코스를 수강하는 것입니다. 가입 단계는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고요. 저와 같은 파트너십 컨설턴트와 상담하신 후에 적합한 파트너십을 선택을 하시고 또 교육 및 지원 상품을 선택하신 후에 견적서를 검토하시고 서명 및 결제하시면 저희 파트너사가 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파트너사가 되신 이후에는 담당 파트너 매니저와 함께 onboarding 세션을 가지실 거고요. 그리고 Odoo 파트너십 교육 자료 및 tool, 그리고 온라인 학습 동영상도 모두 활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최소 한 달에 한 번 담당 파트너 매니저와 정기적인 미팅을 진행하시게 될 겁니다. 네, 그리고 저희 이제 파트너십에 가입을 하면 저희가 몇 가지 연락처를 요구를 하는데요. 당연히 파트너사분의 연락처를 요구를 하고 또 고객분들의 연락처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이유는 저희가 이제 고객 관리를 하는 고객 account 매니저가 있기도 하고 또 고객분들께서 저희 라이선스 비용과 그다음에 hosting 비용을 또 지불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요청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현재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재 아시아 유저 수가 증가하는 만큼 국내에서도 이제 Odoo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데요. IT 강국인 한국인 만큼 잠재 유저분들하고 잠재 파트너사분들의 quality도 다른 동남아 국가에 비해서 훨씬 높습니다. 이처럼 증명된 국내 파트너사들과 함께 고객의 국내 사업뿐만 아니라 해외 사업까지 지원을 하며 함께 잠재성이 높은 국내 시장을 개척하고 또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네, 그럼 이제 Q&A 세션 들어가기 전에 저희 파트너십 연간 요금 공개를 할 텐데요. 공식 파트너사는 저희가 연 2,450 US 달러를 요청을 하고 있고, running 파트너는 이제 490 US 달러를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약관은 저희 홈페이지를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파트너 성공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custom 100시간짜리는 원래는 이제 7,500 US 달러를 요청을 하고 있는데 신규 이제 파트너사 분들께는 15% 할인을 해드리고 있어서 6,375 US 달러가 되겠고요. 50시간은 3,570 US 달러, 25시간은 2,040 US 달러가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Q&A 세션을 가져볼 텐데요. 우선은 자주 이제 문의가 들어오는 질문들부터 답변을 한 뒤에 제가 채팅창 확인해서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현재 국내 공식 파트너 수가 어떻게 되나요? 네, 저희 현재 국내 공식 파트너 수는 총 6업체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파트너 성공 패키지를 구매하면 customizing 및 개발을 해주나요? 네, 저희 파트너 성공 패키지는 질의응답 형식으로 이제 지원을 해드리는 그런 상품이고요. 때문에 파트너사를 대신해서 이제 고객을 위해 저희가 customizing이나 개발을 해드리지는 않습니다. 파트너사가 프로젝트 진행 시 혹은 Odoo를 배우시거나 이제 개발을 하고 계실 때 어려움이 있으시면은 이제 질문을 주시면 저희가 답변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네. 만약에 개발 인력이 좀 부족하시면 저희 개발자 on demand, 줄여서 DoD라는 상품이 있는데요. 그 상품을 구매를 하시면 저희 인도 측 개발자분들이 이제 직접적으로 개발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파트너사 되시면은 저희 이제 파트너사 분들하고 또 개발 부분에 있어서는 협업도 가능하십니다. 네. 네, 3번 AI가 적용되어 있나요? 네, 저희도 이제 AI 열풍을 맞아서 여러 이제 AI 기능을 탑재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이제 탑재되어 있는 기능은 이제 웹사이트를 구축하실 때 이미지를 검색하실 수 있고요. 이미지는 이제 저작권이 걸리지 않는 선에서 네, 검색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문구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 또 마케팅 이메일이나 SNS를 보내실 때 템플릿이라든지 또 문구들 그런 것들 이제 추천을 해주는 AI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추후 업데이트에 또 이제 하나둘씩 AI 기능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기존에 제공하고 있는 솔루션과 연동하여 판매 가능하다고 했는데 그러면 white labeling도 가능한가요? 네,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이제 자체적으로 개발을 하신 솔루션을 제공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만약에 이제 Odoo와 함께 패키징화해서 판매하시거나 뭐 연동하셔서 판매하시는 분들은 사실 white labeling은 불가하시고요. 꼭 Odoo라고 밝혀주셔야 합니다. 네. 5번 localizing이 얼마나 되어 있나요? 네, 저희가 현재 이제 국문 번역은 다 되어 있는 상태고요. 만약에 사용하시다가 좀 번역이 어색한 부분이 있다 하시면은 저희한테 피드백을 주시면 저희가 즉각적으로 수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총 계정 항목 원장이 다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이제 뭐 대차대조표라든지 뭐 손익계산서 그리고 재무제표 등 기본적인 포맷은 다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채팅창 확인해서 제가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국내 파트너사 규모를 대략적으로 알 수 있을까요? 규모, 일단 뭐 중소기업 정도의 규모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네. 질문이 더 없는 것 같은데, 뭐, 편하게, 네, 한 5분 정도, 뭐, Q&A 세션 가질 예정이니, 편하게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아, 아, 직접 계산해보면 알 수 있겠기도 한데, 러너로 가입했을 때 몇 개 정도의 고객사를 영업할 수 있으면 ROI가 나올 것으로 예상될까요? 어, 뭐, 우선은 일단 러닝 파트너십 비용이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고, 또 연간이다 보니, 네, 연간 490이면은 한 달에 뭐 그렇게 많은 비용은 아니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라이센스 가격에 파트너사가 제공하는 뭐 구축이라든지 개발이라든지 그런 것까지 서비스를 얹어서 판매를 하시면은 물론 몇 개라고 제가 지금 당장 계산을 드릴 순 없겠지만 굉장히 빨리 ROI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러면 질문이 더 없는 것으로 보아, 네, 여기서 Q&A 세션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웨비나를 마치기 전에 이제 저희 이번 달에 코엑스에서 열리는 월드 IT 쇼에 저희 Odoo가 참여를 합니다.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국내 담당자분들, 다른 분들도 이제 참석을 하시니까요. 상담을 원하시거나 Odoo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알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QR코드를 통해 사전 등록해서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금일 웨비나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또 Odoo 소식이 궁금하시다면은 Odoo 유튜브 채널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금일 웨비나는 여기서 마치고요. 이상 파트너십 컨설턴트 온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